안녕하세요. 빡쿠남입니다. 2021년 9월 17일 금요일 육군 군무원 면접 5일차가 끝났습니다. 금일 면접 직렬은 수사, 전산, 사이버 직렬이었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수사, 사이버 등의 직렬은 소수 직렬이기 때문에 정보가 많지는 않습니다. 수험생들께서 궁금해하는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2편 추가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이 영상에서의 면접 후기 등 내용 출처는 수험생들께서 많이 이용하시는 N포털사이트, D갤러리 등을 통해서 자료를 수집했습니다. 수험생들께서 인터넷에 올린 내용을 정리 및 요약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수험생들께서 직접 판단하셔서 필요한 내용만 면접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일차 2편 추가 내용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9월 17일 금요일 육군 군무원 면접 5일차가 끝났습니다. 면접 직렬 수사 7급, 수사 9급, 전산 9급, 사이버 9급의 면접이 진행됐습니다. 면접 주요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킹, 식사했는지, 누구랑 왔는지, 무엇을 타고 왔는지, 면접 준비 어떻게 했는지 나왔습니다. 면접관 3명, 군인 1명, 군무원 1명, 교수 1명이 있고요. 면접관 3명, 군무원 1명, 교수 2명 또는 교수 1명, 군무원 2명으로 팀으로 구성된 면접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면접관은 4개에서 10팀, 10실로 구성이 되었고요. 면접팀 실마다 면접 내용은 다릅니다. 면접 시간은 9에서 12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자기소개만 물어본 면접관, 지원동기만 물어본 면접관, 자기소개, 지원동기를 1분 이내로 요약해서 답변하시라는 면접관, 그리고 자기소개, 지원동기를 묻지 않고 바로 전공 공통 시사로 넘어간 면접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1에서 4일차와 마찬가지로 이번 면접관께서는 답변을 할 때 꼬리 질문까지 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수험생께서는 답변을 하실 때 꼬리 질문을 예상하셔서 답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통인성 시사 관련 문제가 2개에서 3개 이상 기출된 문제가 나왔다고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인과 군인의 차이점, 상사의 비리 장면을 목격했다. 본인은 어떻게 할 것인가, 군무원 시험 준비 기간이 어떻게 되는지, 군무원이 박봉이라고 생각하는지, 이번 2편 영상에 추가된 내용입니다. 본인이 어려웠던 경험, 그리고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악성 민원 대처 방법, 민원은 4차 면접에서 기출된 지금 내용입니다. 군대에서의 군무원의 역할이 무엇인지, 본인의 장점 및 단점이 무엇인지 답변하시어가 공통, 인상, 시사 관련 등의 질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기출된 내용입니다. 수험생들께서는 그동안 기출 문제 및 면접 후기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이 부분까지 다 답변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공 질문은 2개에서 3개 이상, 많게는 5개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전공 질문 역시 답변을 할 때 꼬리 질문까지 나온다고 하니 꼬리 질문을 예상하셔서 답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버 및 PC의 차이점, 4차 산업혁명과 군무원의 자세, 서버가 공격받을 경우 조치사항, SQL, 트리거, RSA, 정보보호의 3요소 및 정보보호 실천을 위한 조치사항, 군수사 관련, 군사법원법, 군사경찰 직무수행에 관한 법률 등에 대해서 질문하셨다고 하고요. 위법성 조각 사유, 중지미수와 장애미수의 차이, 치료 감호의 대상과 요건에 대해서 질문하셨다고 합니다. 금일 다양한 직렬 수험생께서 면접을 받지만 지원 인원 및 소수 직렬이기 때문에 면접 후기가 많지는 않습니다. 수험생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면접 내용 및 후기 등을 간략히 정리해 봤습니다. 인터넷에 올라온 자료이니 수험생들께서 판단하시고 도움이 될 만한 자료만 참고하셔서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